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원더휠입니다. 오늘은 많은 SUV 팬들이 기다려온 모델을 소개합니다. 바로 지프 커맨더 EV 2026입니다. 지프는 오프로드의 상징이자 강력한 SUV의 대명사로 잘 알려져 있죠. 이번 2026년형 커맨더 EV는 지프 브랜드 최초의 대형 순수 전기 SUV로 전통적인 강인함과 최첨단 전동화 기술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지프 커맨더 EV는 브랜드의 시그니처인 7슬롯 그릴을 유지하면서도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깔끔한 전면부를 자랑합니다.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와 날렵한 차체 라인은 미래적인 느낌을 더하고 견고한 휠 아치와 높은 지상고는 여전히 오프로드 DNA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공존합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프리미엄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또한 파노라마 선루프와 넓은 실내 공간으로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주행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커맨더 EV 2026는 듀얼 모터 AW 시스템을 탑재해 뛰어난 주행 성능과 험로 탈출 능력을 자랑합니다. 1회 충전으로 약 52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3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지프의 Selec-Terrain 주행 모드가 적용되어 있어 눈길, 모래, 진흙, 바위 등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지프의 전동화 전략과 오프로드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되었다는 것입니다. 전기 SUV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토크, 정숙한 주행, 그리고 친환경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이 기본 적용돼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가격대는 기본 모델이 약 7만 달러부터 시작할 예정이며 고급 트림과 추가 옵션에 따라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프 커맨더 EV 2026이 전기 SUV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 원더휠과 함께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